네, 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코인은 리플코인입니다. 어, 오늘은 그 도지코인을 비롯해 어, 이더리움 클래식과 같은 좀 기존, 기존에 오늘 기존에 조용했던 코인들이 오늘 좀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서 리플에 대한 어, 좀 리플 왜 안 가냐 이렇게 blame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오늘 흥미로운 뉴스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전 미국 장, 재무부, 그러니까 저희 한국으로 따지면 재무부 장관이 리플 이사회에 합류했다는 어, 생각보다 저는 큰 소식이라고 보는데 뉴스가 나와 있어요. 어, 이천십육, 이천십, 이천구 년부터 이제 미국 재무부 장관, 재무 최고 역임을 했고, 어, 그 분이 지금 현재 리플사의 고위직으로 임명됐습니다. 씨에프오는 다른 인물이고, 그래서 이사회에 합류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그, 어, 미국 제도권 속으로 혹은 기존 전통금융의 제도권 속으로 리플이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어, 작게나마 열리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새로 이사진에 합류한 전 미국 재무부 장관은 사천 명의 직원과 오십억 달러를 관리하던 어, 되게 미국에서도 인정받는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리플이 어떤 미국 법원에서 지금 에스이씨와 치열한 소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 또 분위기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가는 어떤 가능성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에스이씨와 리플사의 지금 소송은 굉장히 치열해요. 뭐 도지코인에 오늘 시총 사위를 내주기로 했는데 여기서 하나만 보면 되는데, 어, 미국 법원은 현재 리플 랩스 쪽에서 어, 유리한 쪽으로 방, 유리한 방향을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일례로 이제, 어, 리플사가 문건을 공개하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미국 법원이 승인을 했고, 또 에스이씨가 요청한 문건에 대해서는 기각을 한 최근 사례가 있어요. 뭐 요거 하나로 최종, 어, 어떤 선고의 결과를 기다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어떤 흘러가는 방향이 어떤 리플에 어떤 손을 들어줄 수 있을지, 혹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리플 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은 어떤 이 분위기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리플 코인의 사토시 차트를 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봉을 보시면 이쪽 지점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저희가 소위 알고 있는 십칠 년 말 불장이고, 이때서부터 사실은 여기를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초까지도 사실은 하락장이 지속됐다고 봐야 돼요. 사토시 차트에서는. 그래서 전체 암호화폐 대비 리플의 가진 영향력은 사실 삼 년 내내 바닥으로 갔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지폐로 올라오고 이천 원까지 찍었던 파도는 고작 이 정도뿐입니다. 리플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뭐 루머처럼 퍼지는 오백팔십구 달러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 뭐 그 정도까지는 저도 어떤 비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지폐는 당연하거니와 어, 저는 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과 같이 어떤 주봉에서 계속 영향력을 발휘해 준다면 어, 최소 지금부터 네 배 이상, 즉 만 원 정도의 고지까지는 어, 정말 현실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가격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